온라지좋은 아침입니다 함장님 지구로부터의 오랜 한 해가 끝났고 이제 저희는 자치령 영역의 경계부근에 안정적으로 주둔하고 있습니다. 기나긴 동면의 후유증은 이제 사라졌으리라 믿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간호장교가 정부강제를 추가로 주입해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주가의 지도님께서 전함대의 성명을 전송하셨습니다 지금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지구 집정연합의 소자 제군들. 나는 듀갈 제독이다 제군들 모두 지구를 떠나기 전에 설명을 들었으니 우리는 인류의 이름으로 이 구역을 정복하러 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이다. 혹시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를 수행하는 것에 난 생각이 드는 사람은 여기서 우리가 임무에 실패하면 어느 누구도 살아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이 버려진 황무지에서 우리는 모두 생사를 함께한다. 연합에 충성하라. 인류에 충성하라. 승리 외에 그 무엇도 중요치 않다. 이상. 듀갈 통신 종료. 통신 완료. 신호 수신 중. 좋은 아침이군, 함자. 나는 듀갈 제독님의 작전 참모인 스토커프 부제독입니다. 이미 제독님의 성명을 확인한 것 같군. 자네가 알고 있던 내용 외에 그다지 특별한 내용은 없었을걸세. 제독님과 더 지내다 보면 생각보다 매력적인 분이란 걸 알게 될 거라네. 어찌됐건 함자, 자네에게 지시할 게 있네. 이제 곧자치령을 침공하려면 그들의 주요 정보망과 무기 진단 시스템에 침투해야 하네. 그러려면... 자야가 외곽 행성 프락세스를 공격해서 행성의 수도인 보랄리스를 장악해야 하지. 두 시간 안에 병력을 배치하게 제독님께서는 완벽한 결과를 기대하고 계시네. 이상, 스투코프 통신 종료. 가져봐야겠어 아, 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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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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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d 준비 완료. s d 준비 완료. 목표 살짝. 언제 업습니다. 즉각각. 목표 위치는 야쿠 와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 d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즉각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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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죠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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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작렬 확인. SCD 준비 완료. 골라카도. 골라카도. SCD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끝 알겠습니다. 고려 가고 고려 가고 고려 고 가고 려 가고 가 가고 고려 가고 고려 가고 고려 가 가고 고려 가고 고려 고 <목소리도> 본부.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골리앗 가이며. 골 확인 다 수신 완료. 골리앗 가도. 완료. 골리앗 가도. 수신 완료. 리앗 가도. 신 완료. 마라 신 개시. 확인에다 본부 수식 왠지. 아 봉. 고리야 까먹. 고리야 가고리앗가먹고리앗가먹 고리야 까먹. 고리야 까먹. 고리야 까먹. 고리야 까먹. 리야 까먹. 고야까리야 까먹. 리 능력 준비. 그렇게 하죠. 통신 개시. 골리앗 가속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속. 작전 준비 완료. 영역을 내리시죠. 야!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이 완료 중. 고리 가. 고리 가. 통신 캐시. 독되니공격습니다우산 교신기 가. 리 가. 오케이, 오 완료 오케이, 완료. 이 오케이, 중케이오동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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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함장님이 자치령을 공격하는 모습을 지켜봐 왔는데 저희의 병력과 기술을 지원해 드리고 싶습니다만 흥미롭군 뛰어라! 그들은 우리가 누구인지 여기에 왜 왔는지도 모를 텐데 언제서 우리와 손을 잡으려는 거지? 저와 제 부하들은 자치령과 황제의 맞서기로 맹세했습니다. 자치령 기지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고 저희와 같은 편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분 그럼 우리에게 어떻게 도움을 주겠다는 건가? 중위? 아, 저는 이 주변 지역을 속속들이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치령 기지의 후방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길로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전대 다 중위. 자네와 병사들은 지구 집정 연합의 첫 번째 식민지 징집군이라 자부해도 좋전. 밤장. 드란 중위가 우리에게 온전히 협력하겠다고 하니 한번 믿어보도록 하지 골리앗가 아, 준비 완료 굴리앗 가동 영을 내리시죠 작 아, 준비 완료 부탑을 끌수있 SCV 준비 완료 리앗가마라부 작업 체스 s 작동 n jump t s c be white, d o u s a c b

아, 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로 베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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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 s c 베트로, 베트로, 베트볼 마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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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아 준비 완료 으아, 으아, 아 으아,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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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약도 가고 사장님 나미츠 클라이언트 더블 그레이슨 부 교시기 가 수신 완료 에시비 제스트의 만족도 뉴스 판매 광산 에르가 카 더블 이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가 걱정 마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도 한번 붙어볼그요 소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가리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라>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아군 이 공격받고 단지 남들. 골리앗. 무장교신기 가드. 아크 이드 와이너.

골리 아들이 고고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골리앗가 수검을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부서 검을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거이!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준비 가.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가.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고리아 가도 고리아 가도 역을 내려주십시오. 고리아 가도 고리야, 고리 목표 리치는리리야 가도 갑니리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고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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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거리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일거리 전진 앞으로 우리야 일거 100개, 언제 없습니다. 100개, 100개, 1 0 일 임무 성공입니다, 제동 잘했네, 조이. 이 행성의 주요 방어 시스템이 무너졌으니 이제 전술팀이 자치령의 보안 점보을 해도 갈수 있을 것이.